안녕하십니까. abenglish 대표 강사 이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영어의 어순, 그리고 그 영어 어순은 왜 그렇게 생겼는지에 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영어 어순 왜 AB일까요? 영어 어순은요, AB거든요. 혹시 이 영상이 처음이시라면은 제가 여기 위에 링크 달아드릴게요. 영어는 영어스럽게라는 동영상을 보시면은 영어 어순이 왜 AB인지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고, 또는 이 영상의 끝을 보면은 A, B 어순이라는 게 나옵니다. 자, 천천히 저랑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튼 이번 영상에서 포인트는 도대체 왜 AB냐 이겁니다. 자, 근데요, 정확히 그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사고의 표현, 즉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고나 즉 생각의 표현을 언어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렇다면은 그 사고의 순서가 언어의 순서가 되겠죠. 맞죠? 자, 그래서 저는 영어민들의 그 사고 순서를 제대로 알면은 영어의 어순이 왜 그렇게 생겼는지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어민들의 사고 순서를 알아보자 이건데 어떻게 하냐? 영어민들이 주소를 표현하는 방법을 통해서 그들의 사고 순서를 한번 유추해 볼까 합니다. 느낌 오셨죠? 자, 한국은 이래요. 대한민국, 서울, 종로, 나 요런 순서로 주소를 표기를 하죠. 즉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사고 순서라는 거죠. 또는 사고. 자, 영어민들은 반대입니다. 나부터 나오고 그 다음에 종로, 서울, 대한민국, 즉 마을, 도시, 나라 요런 순서대로 반대라는 거죠. 자, 그런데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누굽니까? 그렇죠. 나예요. 주인공 나. 그래서 저는 얘를요, 주인공 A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나를 표현하기 위해서 앞에 있는 이것들은 다 뭐죠? 그렇죠. 내가 어디에 있는지 나의 위치를 알려주는 그 배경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얘를 B라고 하겠습니다. 자, 한국어는 BA의 어순, 요거 BA의 순서를 가지고 있다면은 영어민들은 기본적으로 AB의 순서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배경 중에서도 요렇게도 볼 수 있어요. 한국은 좀 더 큰 배경을 먼저 말하고 그리고 어때요? 점점 작은 배경 순으로 다가옵니다. 그럼 반면에 영어는 조금 뭐냐, 자기 주인공과 좀 더 가까운 배경 또는 작은 배경이라고 보셔도 돼요. 작은 배경부터 어떻다? 점점 먼 배경 또는 큰 배경 순으로 커진다는 거죠. 자, 어때요? 느낌이 오실까요? 그래서 한국어는요, 주변이나 배경을 자기 자신보다 뭐다? 먼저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들어서 자기 자신을 가장 마지막에 하는 그런 BA의 순서, BA의 문화라면은 영어민들은 어떻다? 그렇죠. 자기 자신을 먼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변이나 배경을 뒤에 말하는 뭐다? AB의 순서, AB의 문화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갑자기 팽아가 나왔고요. 자, 이런 문화의 차이, 사고의 순서의 차이가 어떻다? 언어 순서의 차이까지도 영향을 미쳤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느낌 오실까요? 자, 그러면은 그 영어 어순, 언어의 차이도 좀 더 정확하게 한번 보죠. 자, 침대 옆에 의자라는 게 있어요. 침대 옆에 의자. 이 중에 좀 더 주인공, 주된 것은 그렇죠. 의자를 표현하기 위함이죠. 그래서 저는 얘를 주인공 A라고 하고요. 그러면 침대 옆에는 그 의자의 위치를, 즉 배경을 표현하는 B입니다. 한국어는 BA의 어순이죠. 사고의 순서에서 지금 언어의 순서로 넘어왔습니다. BA라면은 영어는 어떻다? The chair, 주인공부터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어떻다? Next to bed라는 그 배경을 뒤에 언급합니다. A, B 어때요? 순서의 차이가 동일하죠? 자, 이번에는 배경이 하나 더 늘었습니다. 그냥 침대 옆에가 아니라 그 방 안에라고요. 자, 어때요? 큰 배경부터 오고 작은 배경 그리고 자신이 왔다면 여기는 어떻죠? The chair, 그러니까 주인공부터 오고요. 그 다음 next to bed란 가까운 배경, in Go's room이라는 먼 배경 또는 큰 배경 순서라는 거죠. BA 어순, AB 어순. 자, 침대 옆에 의자, the chair next to bed, BA, AB. 느낌 오실까요? 자, 그러면은 우리 컵의 위치를 한번 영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당연히 무엇부터 와야겠죠? 그렇죠. 주인공부터 와야죠. A, a cup부터 오고, 그 다음에 가까운 배경, on the table, 그 다음에 in the cafe. 어때요? A, B 어순대로 문장이 만들어지는 거 쉽죠? 자, 지금까지는 단어 수준에서의 어순이었다면 이번에는 문장 수준의 어순에 관해서 살펴볼게요. 자, 그는 강을 따라 자전거를 탔다. 여기서도 좀 더 주된 주요 사건은 자전거를 탄 거겠죠. 그리고 강을 따라는 그 사건이 일어난 배경이라는 거예요. 한국어는 B, A의 어순이지만 영어는 어떻다? He took a bike라는 주요 사건, 그 다음에 along the river라는 장소적 배경, B가 뒤에 온다는 거죠. 느낌 오실까요? 자, 그래요. 그리고 그 배경에는 꼭 이 장소만 오는 게 아니라 시간, 방법, 이유 등 여러 가지 배경들이 있어요. 즉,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에 해당하는 내용들이에요. 자, 한국어는 그렇죠. 여러 가지 배경 중에서도 옅은 배경부터 오고 B 그리고 A가 뒤에 오는 반면에 영어는 He took a bike라는 주요 사건 먼저 뿡 하고 오시고 그 다음에 배경은 뒤에 툭툭툭툭 오면 된다. 이런 A, B의 어순이다. 자, 그리고 한국어 내에서도 여러 배경 중에 자신이 원하는 것만 골라서 넣어줄 수 있듯이 영어에서도 굳이 이거 다 들 필요 없고요. 자신이 원하는 것만 툭툭 넣어주면 끝난다는 거예요. 뭐 다 넣어도 되고 하나만 넣어도 되고 아니면 아예 안 넣어도 상관없죠. 자, 중요한 거는 A, B 어순으로 흘러갈다, 흘러갈 뿐이다. 요거죠.
자, 그러면은 그 어순에 맞춰서 한번 문장 좀 더 보겠습니다. 한국어는 그렇죠. B부터 옵니다. 장소네요. 공원에서 친구와 함께 자전거를 탔다. 주요 사건 가장 많이 마지막에 나왔죠. 자, 반면에 영어는 그렇죠. 자전거 탄 거부터 와야죠. He took a bike부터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with a friend in the park, A, B 순서로요. 자, 좀 더 볼게요. 아침에 시간 어디서죠? 카페에서 커피를 마신다. 그렇다면 영어는 주요 사건 커피를 마신다부터요. They are taking coffee부터요. 그리고 at the cafe in the morning 이런 식으로요. 느낌 오실까요? 자, 그래요. 한국어는 BA 순서, 영어는 AB의 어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AB English를 만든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런 문장 한번 보세요. 이런 문장들도요. BA 어순으로 영어 문장이 만들어졌을까요? 아니에요. 이 문장 모두 다, 이 모든 영문장은 영어 고유의 어순이 이 AB 어순을 따라서 만들어졌습니다. 즉, 이 AB 어순을 아시고 그리고 그 어순에 맞춰서 영어 문장을 읽어달라 이겁니다. 그래야 자연스럽고 단단한 영어를 가질 수가 있죠. 다시 말해서 영어 어순을 따라가는 영어는 영어스럽게 배우셔야 된다는 거예요. 절대로 영어를 이런 식으로 한국어 어순으로 변형 절대 하지 마세요. 영어는 한국어스럽게 배우면 안 됩니다. 영어는 영어스럽게요. 자, 지금까지 abenglish 대표 강사 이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